지랄하지 마세요.
지랄이 아니고요.
지랄하지 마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지랄하지 마세요.
들어봐. 내가 중학교 때 너구리 다섯 개 들어있는 거 있잖아. 한 번에 다 끓여서 먹었다니까?
증거가 없잖아.
아니 갑자기 라면 부심을 부려.
부심이 아니고 그랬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면부심?
보시는 분들이 구라치네라고 할 수 있어. 왜냐? 다섯 개를 끓이면 다 뿌니까 그걸 어떻게 먹냐? 하지만 나는 한 번에 다섯 개를 안 끓여. 처음에 세 개만 끓여. 세 개를 먹어.
왜 이렇게
그 다음에 국물이 있지. 걷다가 두 개를 또 끓이는 거야. 아니, 난 레알 그렇게 먹었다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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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자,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맨날 뭐 먹는 거 돈 걸고 내기하면 맨날 못 처먹고 돈만 날리고.
그래.
왠 줄 알아?
그러네.
지금까지 먹었던 거 송편, 초밥 그런 거 당연히 내가 못 먹지. 왠 줄 알아? 라면이 아니잖아. 이해가 되십니까요?
아 뭐야, 나 빈속에 커피 개 많이 먹을 수 있어.
그거 인정할게.
그래. 나 빈속에 밥 한 여덟 공기 먹을 수 있어.
어, 어, 인정할게. 그러니까 나도 인정을 해달라고요.
애초에 몸무게가 오십 초반인 놈한테
그러면은 뭐 찌양, 희박 그런 분들도 되게 말랐는데 뭐 어떻게 많이 먹냐?
이거, 이거 그런 분들은 증거 영상이 있어요. 근데 너는 뭐 먹은 게 있었냐 여태까지? 뭐?
니네 앞에서 라면을 제대로 안 먹었잖아. 라면 맞추기만 했지.
진정해.
아니 어쩌라고.
어쩌라고가 아니고 인정을 하라고. 아, 오지환 라면 많이 먹네. 이게 끝.
그러니까 먹방 막 이런 거 보면 시간 정해놓고 엄청 큰 거 도전하잖아.
대왕짜장면?
그걸로 증명하면 되지.
대왕짜장면 가능해?
국물이 있어야 된다고요.
아니 라면
국물이.
대왕 라면 라면 이런 거 있겠지?
라면 뭐 이런 거 있나?
제가 라면 있으면 가자고. 내가 보여줄게.
거기 괜히 가. 좀 먹다가 아 배부르다 하면 다 남기는 거야.
어 배불러.
절대 못 먹어. 만약에 대왕 라면 이런 데 가서 얘가 다 먹지? 평생 라면 무제한 이용권. 아 오늘 저녁 라면 먹을까 하면 내가 배달시켜주거나 막 끓여주거나 돈 다 대줄게.
오, 나는 거기다 음료 제공.
아니, 너는 단무지 사줘.
그래, 단무지 사줄게.
내가 너 라면으로 인생 파산시켜줄게. 단무지로 인생 파산시켜줄게.
알겠어.
진심.
일단 찾아보자 어디 뭐 갈지.
아니
잠시 후.
라면의 호 면치기.
뭐 라, 라면 먹는다고 뭐 이상한 코스프레라고 와.
아 창피해. 왜 이러는 거야?
내가 지금 도전할 게 전보 라면인가? 일본 거잖아. 일본 이 의상을 입고 그러면 더 많이 먹을 수 있다.
뭔 자신감으로 먹을 수 있다고 장담하는 거지?
보여줄게요. 왜 오지환이 부심이 아닌 팩트라고 계속 얘기를 한 건지 보여줄게.
성공하면 라면 평생 무제한, 실패하면 그래?
한 대씩 플러스 네가 계산.
진짜야?
어 왜 이러지?
응, 가자. 그 전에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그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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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후.
아하, 이거 젓가락이 휘었어. 이건 안 됩니다.
오케이.
자, 여기가 어딥니까? 서울역 근처에 있는 유키사키라는 라멘집이에요.
유, 유키사키.
유키사키야.
유키사키. 유키사키가 무슨 뜻입니까?
유키스?
유키가 뭐냐면 망고라는 뜻이에요.
아,
사키가 뭐냐면 사케의 일본의 충청도식 발음이에요. 망고 사케라는 뜻이죠.
여기 라멘집인데요?
그러니까 뭐 병행하는 거예요.
개소리.
룰이 어떻게 되나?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처음 왔는데.
그냥 오...
진정해.
뭐야?
설명드릴게요. 시키는 거는 무제한이시고 이십 분 안에 다 드시면 되세요.
와.
덜어서는 안 되고요?
시키는 게 아니야.
시키셔도 되고 이십 분까지 국물까지 다 드셔도
아.
국물까지요? 이게 혹시 몇 인분인가요?
네.
오 인분? 니 아까 너구리 다섯 개 다 끓여 먹는다며?
그래.
아니 근데 이렇게 크진 않았는데?
엄청 커.
진짜 그 이게 우리 맨날 대형 대야로 머리 맞잖아. 그 정도야 진짜.
우와. 할 수 있지?
당연하지. 일단 좀 식힌다, 덜어서. 와, 근데 와, 면이 꽉 차 있어. 이게 다 면이야. 이 상태로 꽉 차 있는 거야. 모든 바닥이.
국물을 어떻게 다 먹어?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아 근데 맛있겠다.
아, 배고파진다.
실망스러운 모습 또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시작!
도전!
도전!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음,
어.
야 이십 분이야.
음.
충분해. 어때? 배불러?
계속 들어간다.
그래도 먹방인데 좀 맛있게 좀 먹어라.
아니 여기 숟가락 여기 있어.
내가 알아서 먹을게.
맛 설명 좀 해봐.
맛은 어때?
내가 지금 뭐야?
안 먹어?
닥치고 있어줄래요? 둘이 알아서 떠드시고요. 전 이거 집중 좀 할게요.
응.
응원을 해야 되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실패할 것 같아.
응. 실패할 것 같으니까 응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난 얘가 성공할 거라고 생각 못해.
성공하기를 원하지 않아. 라면 평생 무제한 사줘야 되잖아.
성공하겠냐 얘가. 얘가 이거 어떻게 성공해?
말도 안 돼.
이거 나도 못하겠는데. 얘 이거 한 그릇도 다 못 먹는다.
지금 한 개야.
너 면치기만 한 거 보여줘.
보시는 분들이 그 맛이 궁금할 수도 있단 말이야. 맛 살짝만 표현해주고 처먹어라.
일반 라면은 구수하잖아요. 이 녀석은 얼큰합니다. 일본 라면 그 자체는 얼큰하지는 않잖아.
알겠습니다.
국물 좀 부어드려요 거기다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너는 진짜 먹기만 해야 돼.
말할 시간이 없어. 왜 객기 부린 거지? 이거 다 먹지도 못할 거?
은근 숙주가 많구만.
이거 진짜 시간 낭비야. 너 때문에 여기까지 왔잖아.
힘내라.
화이팅, 힘내라.
잠시 후.
하나 끝. 와, 야.
더 있어 안 해?
싱겁대, 더 있어서.
이상한 면부심에 면부심.
십오 분 남았습니다.
벌써 오 분 지났어. 십오 분 동안 이렇게 앉아서 얘 먹는 거 구경하다가 그냥 끝나는 거야.
어. 끝날 것 같은데?
심지어 뭐 라멘으로 이행신 하실래요? 라, 맨, 라스베이거스에서 멘토스 콜라 먹어.
라미라는 멘사 출신이라. 라. 맨.
병신.
저 어느덧 음.
먹지도 못하면서 지금 계속 이러고 있어요?
아까 그 객기 어디 갔습니까? 벌써 배부른 것 같은데?
아니요? 일본 현지를 생각하면서 먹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일본 현지에서 먹었던 어떤 맛일까?
드세요. 안 먹으려고 말하는 것 같은데.
뭔 소리야, 계속 먹고 있는데 자꾸 옆에서 뭐라 하면 나 먹는 사람이 내가 들어가겠냐? 이거밖에 하고 있어.
야, 십이 분이야.
음.
지금 그렇게 음미하면서 먹을 시간이 없어요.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되거든요? 뭐야?
일본은 가보셨나요?
네, 가봤습니다.
어땠어요?
좋았어요?
어떤 부분이 좋았죠?
닥치고 먹어.
어휴.
저 뭐 어떻게 끝났어요? 끝났으면은 그냥 빨리 포기하겠다고 얘기하세요.
아니 물로 배 채울 배가 있나봐.
너 이런 거 하지 마. 왜 괜히 객기 부려서 이러고 있어.
나 주눅들어서 안 먹을래. 옆에서 친구들이 좀 응원을, 응원을 해줘. 먹을만하지. 잔소리만 하면 그 입이 들어가기 체하겠다. 이건 니네 문제야. 파이팅 넘치게.
와.
파이팅 넘치게.
와, 야, 잘, 우와, 우와. 야, 지금 물리지 살짝. 그럴 때 차슈를 하나 먹어주는 거야.
네, 차슈를 이행시에서 날 웃긴다면 내가 차슈를 먹겠다. 차, 큐, 차, 차,
차에 치웠습니다. 슈크림 빵.
자승원이
큐.
병신.
지금 몇 분이죠?
팔 분 남았습니다.
팔 분 더 기다려야 돼?
그렇게 생각합니다. 밥 잘 드시잖아요.
그냥 맛있게 먹는 거죠.
네, 커피 잘 드시잖아요.
우유 대신 커피 먹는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면 잘 먹는다고.
그쵸? 이건 뭐예요?
라면이요.
아니죠.
라멘이요.
라멘이죠. 라면과 라멘은 다르죠. 그 뜻은 내가 라멘을 많이 못 먹어도 된다는 거죠.
그냥 깔끔하게 인정하시고 패배를 하세요.
라멘은 있는데 라걸은 왜 없습니까? 지금 남녀 차별하시는 겁니까?
어찌됐든 미안합니다.
지금 포기를 한다는 거야?
이게 끝이야?
왜냐면 라멘이잖아요.
안 됩니다.
면은 다 먹자 그래도.
라면이었으면 내가 다 먹었을 텐데 진짜.
잠시 후.
한숨 소리만 가득합니다.
지금 울면 먹고 계세요? 라멘이 아니고?
잠시 후.
이게 만약 피자였잖아? 난 다 먹어.
아, 이것도 개낀데? <laughs> 피자 한 판을 다 먹는다?
야, 다음 피자집 갈까?
죄송합니다. 제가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였는지 너무 죄송하고요. 자숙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 일, 영.
진짜로.
사장님이 살짝 오셨는데 비웃고 가셨어. <laughs> 그게 될 줄 알았냐 이러면서.
건방진 행동. 으, 경, 으,
진짜 뻥 안 치고 삼시세끼 라면 먹는 사람이에요.
응.
한 번에 많이 먹는 걸 갑자기 부심 부려가지고 전부라면 와서 스스로 참교육당했어.
병신.
이걸 노렸지. 이거 오지 않을 사는 겁니다.
어, 삼만 오천 원 내야 돼.
이럴 줄 알고 그냥 꽁밥 먹으러 온 겁니다.
얘가 진짜 성공할 줄 알고 우리가 왔겠어.
출발 전부터 불가능이라는 생각을 했어.
음.
맛 표현 부탁드립니다.
얼큰한 그 국물이 마른 목을 적셔주니까 생기가 이렇게 막 올라와. 아, 한수위가 됐다.
무슨 소리야? 먼저 무슨 느낌이냐면 면이 쫄깃해. 찹찹찹 면을 씹는데 그 사이에 숙주도 싹 들어와. 아삭아삭 찹찹찹 개꿀맛.
음. 음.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태권도장 갔어. 겨루기를 해. 막 겨루기 하다가 밑에를 잘못 맞은 거야. 그거야. 그게 갑자기 떠오르네.
중학교 때 급식 시간에 급식차 끌고 가지. 바퀴 굴러가는 소리 알아? 그거야. 진짜 기가 막힌다는 거야. 계란 하나 먹어봐요.
야, 계란 먹고 한번 가자.
음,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 안에.
음, 야! 노른자야, 노른자. 계란이 뭐야?
닭의 알.
닭의 알이야. 계란 딱 먹는 순간 엄마 뱃속에 있었을 때 엄마가 뭘 먹잖아. 탯줄로 영양분이 들어와. 아, 행복해하고 나는 이렇게 더 성장을 해. 그 느낌이야.
아,
진짜 딱 그거야.
파리지옥 알아? 식물 중에 파리지옥?
어, 이게, 이게 가는 거.
파리지옥 알아. 어, 거기에 벌레 잡히잖아. 그 느낌이야. 잡아줘.
와.
그냥 음식이 잡아줘 이렇게.
김에 한번 싸 먹어봐야겠다.
야, 이 김.
김에다가
김에 이렇게 면을.
김해가 김해 김해 바다가 싹 있는데 거기에 미역이 살랑살랑해. 그거야.
와.
아카데미 시상식 기억하나요?
당연히 기억하지.
레드카펫 거기 위에 걸어봤어요?
걸어봤어.
그 느낌이 진짜 이건 이로 말할 수가 없는데?
먹어.
야, 이거 그거 아니야? 원피스에서 흰수염이 <laughs> 술 이걸로 먹는데 술잔이 이건데.
식사 후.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건 진짜 레알입니다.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다시는 이런 헛짓거리 하지 않겠습니다. 저를 조금이나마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사죄 말씀드리고요. 진짜
누가 널 응원하고 있었을까?
아무도 응원 안 했어.
이거 하나만 이해해 주시면 안 될까요? 라멘 있잖아요. 숙주도 들어가 있고 막 차슈 뭐 계란 이런 게 들어가 있으니까 라면과는 다른 면님 먹다가 바로 배불러지는 그게 있었습니다.
어...
진심으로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단 한 번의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라면 다섯 봉지 한번 신라면으로 하겠습니다.
무슨 라면? 계란 몇 개 넣고 그냥 신라면으로만?
아, 계란 안 넣을게요. 예, 그냥 그냥 먹을게요.
야, 레알의 그 면부심.
일단은 라멘을 실패했잖아. 한 대씩 맞기로 했잖아.
네네.
맞는 거는 좀 그렇고 라면 무제한권 주고 단무지 무제한권 나한테 줘.
아,
좋구만! 나는 평생 라면 무제한?
나 평생 단무지야.
단무지 무제한?
진짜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든 전화하면 단무지 갖다 주고 어디든 언제든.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공짜로 먹고 단무지랑 라면 평생 무한인데?
어. 이런 걸 다 그린 거야. 얘가 성공할 리가 없거든. 꽁밥 먹었습니다 오늘.
이타다키마스.
이라샤이마세.
유키사키 전부라면 존나 빡세요.
돌잼 돌잼 돌잼.